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교수입니다. 자, 오늘 두산에너빌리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가 지금 현재 이 CES 2024 이 두산그룹 전체가 지금 참여를 하고 있죠. 자, 그래서 이제 미래의 이 친환경 에너지, 무탄소 에너지 관련해서 이 두산그룹이 하고 있는 이 사업들에 대해서 상당히 많은 소개가 이루어질 것이고, 자, 앞으로 그에 관련된 얘기들과 그리고 주가의 흐름들 제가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설명에 앞서서 제가 여러분들께 한 가지 당부 말씀드릴게, 제가 영상을 찍고 여러분들께 영상을 공개했을 때 여러분들께서 영상을 또 시청하시죠. 자, 시청하셨을 때 이 주가가 단기적 고점에 있을 때가 있습니다. 자, 이때는 절대로 이 매수를 하시면 안 된다라고 제가 꼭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때는 단기적인 고점이고 제가 최근에 들어서 이 종목을 관심 있게 보고 있고, 이후에 이 타점 정보가 왔었을 때, 매수 타점이 왔었을 때 저희가 그것을 여러분들께 이 무료 정보방을 통해서 다 공유를 실시간으로 해드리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지, 영상을 보시고 이 종목을 바로 매수하셔라 라는 그런 의미는 절대로 아닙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절대로 영상을 보고 바로 매수하지 마시고, 반드시 저희 무료 정보방에 이 상단에 보신 제 번호로 참여라고 문자를 보내신 다음에 저희 무료 정보방 참여를 하신 후에 저희 무료 정보방에서 드리는 이런 타점 정보들 있습니다. 이 타점 정보들을 통해서만 이 매매를 하셔야지 이 수익이 나실 수 있다는 점을 여러분들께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저희 무료 정보방에는요, 또 무료 정보를 받으시다가 또 이제 저희 유료 정보가 또 있습니다. 이 유료 정보를 받기 위해서 신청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하지만 저희가 드리는 이 무료 정보가 절대로 유료 정보에 뒤처지지 않는다는 점 저희가 말씀을 드리겠고요. 뭐 수익률과 그리고 정보의 이 상세함에 대해서는 조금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이 절대로 수익이 안 나는 정보는 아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무료 정보만을 통해서도 충분히 여러분들 수익을 내실 수가 있으니까요. 저희 무료 정보방 이 문자 보내셔서 많이들 또 참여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다시 두산에너빌리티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가 CES 2024에서 뭐 소형 모듈 원전 관련된 얘기도 많이 했을 거고요. 그리고 뭐 가스터빈과 수소터빈 관련된 얘기도 했을 겁니다. 자, 근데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이제 해상풍력과 이 청정 수소에 관련된 얘기도 좀 할 거예요. 자, 현재 뭐 두산에너빌리티에서는 뭐 3에서 10메가와트 규모의 해상풍력 발전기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 전력 생산량으로 봤을 때는 상당히 작은 규모의 이 발전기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해상풍력은 해상풍력 단지를 구성을 하기 때문에 이런 발전기가 수십 대, 수백 대가 설치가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총 이 전력 생산량을 생각하시면은 이 소형 모듈 원전 정도는 된다. 이 적어도 한 400메가와트급까지는 된다라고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또 그만큼의 매출이 발생할 가능성도 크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현재 뭐 해상풍력 단지 같은 경우는 동남아 쪽에서도 많이 지어지고 있고, 무엇보다도 최대 규모의 해상풍력 단지가 지금 미국에서 이제 지어지려고 하고 있어요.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는 지금 현재 해상풍력이 상당히 많이 활성화되어 있는 유럽 쪽에서도 이런 발전기나 이런 관련된 사업들을 통해서 매출을 계속 올리고 있죠. 자, 그런데 이 해상 풍력에 대해서 기자재, 이런 발전기 같은 것들을 제공만 하는 이제 그런 사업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두산에너빌리티 조금 더 장기적으로 보고 있어요. 해상 풍력에서 만들어지는 전기로 이 동시에 이 청정 수소까지도 생산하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생산된 수소를 통해서 다시 한 번 더 이 전기를 만들어낼 수 있는 이 2차 생산까지도 생각하고 있는, 자, 그런 두산에너빌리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아무래도 이 무탄소 그리고 탄소 중립을 이루려고 하는 전 세계 많은 국가들이 있죠. 그런 국가들 입장에서는 최대한 탄소를 쓰지 않으면서 이 두 번 발전시킬 수 있는 이런 시스템 자체를 상당히 선호할 가능성이 크고요. 지금 현재 뭐 국내에서도 뭐 제주도나 뭐 서남권 쪽에 이 해상 풍력 단지를 두산에너빌리티 주도하에 다 이렇게 발전기가 공급이 되고 있고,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세계적인 탄소 중립 흐름이 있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탄소를 줄여야 되고, 그리고 무탄소 이 단계까지 나아가야 되는 게 바로 이제 국가적인 이 도전 과제가 돼가고 있어요. 그래서 전력 수요는 계속해서 늘어나는데 이 신재생 에너지만으로는 좀 부족하다 이 말이죠. 자, 그래서 이 두산에너빌리티가 이 원자력과 그리고 이 수소 원료를 통해서 이 화력 발전까지 돌리려고 하고 있으니까 결국은 신재생 에너지, 해상 풍력이나 뭐 태양광도 들어가겠죠. 이런 것들과 더불어서 원자력과 수소까지 모두 이 두산에너빌리티가 담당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전 세계적으로 이 두산에너빌리티가 수주할 수 있는 사업이 상당히 많다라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더욱이 이 CES 2024에서 이 두산에너빌리티가 이런 쪽에 좀 더 이 중점을 두어서 소개를 하고 있고, 또 이번 CES가 아무래도 이런 AI와 그리고 이 무탄소 에너지와 관련해서 이 주제가 잡혀있기 때문에 더욱더 두산에너빌리티에 관심이 있는 기업들, 또 관심 있는 국가들이 많이 참여를 해서 두산에너빌리티의 이 사업 내용을 들었을 가능성이 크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외국인들도 보시면은 이 CES가 열리고 있는 과정에서도 순매수가 상당히 많이 들어오는 모습 저희가 확인할 수가 있고, 물론 지금은 이렇게 주가가 어느 정도는 좀 떨어지고 있는 모습이긴 하지만 이것은 아무래도 제가 늘 말씀드렸듯 이 두산에너빌리티의 이 매물대가 있습니다. 가장 강력한 매물대가 15,000원대 매물대인데 그 매물대 근처에서 지금 주가가 움직이고 있고 조금은 눈치 보는 장세가 벌어지고 있다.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는 뭐 이런 식으로 단기간에 이렇게 수십 퍼센트 올라가는 모습도 저희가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과거에. 하지만 보통의 이 두산에너빌리티 주가 흐름은 이렇게 서서히 올라가고 서서히 떨어지는 이런 이 대형주 움직임을 많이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과정에서 저희가 이 좋은 재료와 그리고 좋은 타점을 가지고 매수를 하게 된다면 앞서 보여드렸던 이런 단기적 관점에서도 수익을 낼 수가 있고 또 장기적 관점에서도 흐름을 타고 저희가 큰 수익을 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죠. 자, 그래서 무엇보다도 이 두산에너빌리티 주가 흐름이 상당히 어렵습니다. 하지만 누구보다도 좋은 재료들을 많이 가지고 있는 종목인 건 확실해요. 그래서 더욱더 이 타점 잡는데 어려움이 있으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또 저희도 이 두산에너빌리티를 계속해서 단기적, 장기적 관점에서 계속 좋게 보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이런 타점 정보들은 다 무료 정보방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다 잡아드릴 거고, 그리고 이 타점 정보들을 이용하시면은 충분히 쉽게 수익 날 수 있다라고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의 주가 흐름이 조금 지루하다라고 느끼시는 분들, 저희가 또 드리는 이 추천 종목들에 대한 매수 매도 타점도 모두 다 저희 무료 정보방을 통해서 다 제공이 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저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이 참여라고 문자를 보내셔서 저희 무료 정보방 많이들 참여하셔가지고 이 두산에너빌리티와 그리고 저희가 드리는 이 추천 종목에 대해서 타점 정보도 많이 받아가시고 이 타점 정보들을 통해서 또 수익 날 수 있는 기회도 많이 잡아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저희 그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종목들 이런 수많은 재료들이 있고 또 매출도 상당히 다양한 곳에서 발생을 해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상당히 많은 소식들, 사업 관련 소식들, 기업 관련 소식들이 쏟아지고 있죠. 자, 이런 종목 정보들을 한꺼번에 여러분들께서 다 취득을 하시다 보면요, 매매하시는데 오히려 이 방해가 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생깁니다. 그래서 주가를 확실하게 끌어올릴 수 있을 법한 이런 정확한 정보들만 취득을 하셔야지 매매도 쉽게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수익도 더 크게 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이런 종목 정보들도 제가 기업 탐방을 통해서 획득되는 종목 정보들 여러분들께 모두 드리고 있고, 또 기업 탐방을 통해서 저희가 이 보고서도 작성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정보들을 바탕으로 하시면은 충분히 수익 나시는데 많은 도움을 얻으실 수가 있고요. 여러분들께서 관심 있으신 종목이 있으시다면요, 저희가 이런 기업 탐방 정보와 보고서 정보를 모두 개인 카톡으로 공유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상단에 보신 제 번호로 여러분들이 관심 있으신 종목명 보내주시면요, 저희가 기업 탐방 정보와 보고서 정보 모두 무료로 제공해 드릴 거고요. 이 정보들을 활용하셔서 여러분들 꾸준히 수익도 한번 내보시고요. 그리고 무료 정보방에도 참여 많이 해주셔가지고요, 이 타점 정보를 통해서 꾸준히 수익 날 수 있는 기회도 잡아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지금까지 여러 가지 이런 정보방 그리고 카톡 정보들을 받아보신 적이 있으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그런데 그런 정보들 중에서 실제로 여러분들이 이 수익을 내실 수 있는 그런 정보들 얻기가 상당히 힘들고요. 그리고 이 수익 타점까지 이 제공되는 정보는 그렇게 많지가 않을 겁니다. 또한 또 너무 많은 정보들이 이렇게 제공이 됨으로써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어떤 종목을 투자해야 되는지 또 그런 거에 대해서 상당히 좀 헷갈리시는 것도 있으실 거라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희가 무료 정보방에서는 자, 크게 이 세 가지 이 정보들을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습니다. 자, 우선은 저희가 여러분들께서 이 관심을 가지시고 이제 매매를 하셔야 되는 이런 대박 종목들이 있어요. 자, 이런 대박 종목들을 저희가 추천해 드리는데, 저희가 이런 대박 종목 또는 대박 섹터들이 나왔을 때 영상으로도 저희가 여러분들께 소개를 시켜 드리고 있고, 그리고 계속적으로 이 무료 정보방에서도 여러분들께 이 정보들을 모두 공유를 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여러분들께서 이런 대박 종목들에 대해서 확실한 이런 타점들이 나왔을 때 이런 타점 정보들을 저희가 적당한 시기에 여러분들께 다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자, 그래서 무료 정보방 오시면요, 여러분들께서 저희가 드리는 이 수익 나는 타점들을 바탕으로 해서 자, 똑같이 매매만 하시면은 확실하게 이 수익이 나는데 도움이 될 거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서 개인 매매 하시는 분들도 이런 자신들이 관심 있는 종목들에 대해서 딱 찍어서 그런 종목 정보들을 받고자 하시는 분이 계세요. 자, 이런 분들에게는 저희가 별도로 여러분들께서 종목명을 이 문자로 보내주시면요, 저희가 또 탐방을 다니고 있기 때문에 이 탐방 관련된 정보들 모두 다 드릴 거고요. 그리고 저희가 탐방을 통해서 입수한 정보들을 토대로 작성한 이런 보고서 정보들을 여러분들께 개인 카톡으로 모두 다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이 수익 나는 종목에 대해서 추천도 받고 그 다음에 수익 나는 타점도 제공을 받고자 하시는 분들께서는 상단에 보시는 제 번호로 이 참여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관심 있어 하는 종목에 대해서, 특정 종목에 대해서 이 수익 나는 정보를 받아보고자 하시는 분들께서는 이 상단의 제 번호로 여러분들께서 관심 있으신 이 종목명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저희가 탐방 정보와 보고서 정보를 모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는 여러분들이 이 수익 내는 매매를 하시는데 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많이 저희 무료 정보방에 참여를 하셔가지고 이 좋은 정보도 많이 받아가시고요. 그리고 실제로 수익 나는 매매를 하시길 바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이 무료 정보방에서 여러분들께 추천드렸던 종목들 중에 실제로 제가 영상에서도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렸고 추천 이후에 얼마나 급등했는지 이런 내용들 몇 가지 알려드리고 어떤 종목으로 수익을 낼 수가 있었는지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LS 에코에너지고요. 자, LS 에코에너지는 이전에 LS 전선 아시아였죠. 자, 그래서 기억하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자, 10월달 주식시장이 안 좋았을 때 상당히 많이 상승을 했었고 해저 케이블 관련 섹터로 분류가 되면서 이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 상당히 많은 매출을 거둘 것으로 기대가 됐기에 제가 여러분들께 영상으로서도 계속해서 이 추천을 드렸었고, 그리고 계속 추천을 드리는 와중에 저희가 카톡방에서 이 매수 타점도 여러분들께 잡아드렸던 적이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추천드렸던 시점부터 해서 이 12월 중순 말까지 보시면은 100% 이 급등했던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자, LS 에코에너지 같은 경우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 좋은 재료들이 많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저희가 계속해서 관심을 가지고 보고 있고요. 또 여러분들께 또다시 이런 매수 매도 타점이 나온다면 또 이 추천을 드릴 수 있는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 알아볼 종목은 알테오젠입니다. 자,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이 해외 머크사에 인수가 된다. 자, 이런 소식 때문에 뭐 9월달부터 뭐 상당히 많은 상승을 이룩했던 그런 종목입니다. 자, 제가 이 종목을 이 9월달 상승했을 때도 여러분들께 많이 이렇게 추천을 드렸고, 영상으로 추천을 드렸고, 또 카톡방에서도 여러분들께 많은 이 추천을 드렸던 종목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하락하는 추세 속에서도 이 타점을 계속 잡아드렸었고, 이 구간에서 제가 계속해서 추천을 드렸던 기억이 있는 종목입니다. 자, 그래서 11월 1일 이 추천일 기준으로 했을 때 70% 급등하는 모습을 저희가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이 알테오젠처럼 급등하는 종목들 타점을 잡기가 힘드시다면 저희 무료 정보방 오셔서 여러분들께서 타점 정보를 받아가시면은 이 충분히 여러분들께서도 이런 70% 이상의 수익을 거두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에 또 말씀드릴 종목은 위메이드입니다. 자, 위메이드 같은 경우는 이 게임 회사이지만 이제 블록체인 위믹스 이 코인 관련 사업이 대두가 되면서 이 주목을 받기 시작했고, 위믹스 코인의 가치가 앞으로 미래에도 계속 이 커질 가능성이 있다라고 봤기 때문에 이 처음에 11월 달에 이렇게 거래량이 많이 들어오면서 주가가 올라갔었죠. 그래서 이 순간부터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렸던 종목이고, 이 11월 24일에도 제가 영상으로 그리고 카톡방에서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렸던 종목입니다. 자, 그래서 요 시점을 기준으로 봤었을 때 이 12월 초에 이 급등 50% 달성을 하면서 이 수익을 낼 수 있었던 종목이고요. 자, 앞으로도 이제 주가 흐름이 뭐 오르락 내리락 할 수 있지만 저희가 또 적정한 이 타점을 잡아서 위메이드 다시 한번 더 저희가 여러분들께도 이 추천을 드릴 수 있는 종목이라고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는 뭐 로봇 섹터에서 대장주라고 볼 수가 있고요. 2023년에는 이제 계속해서 상승하는 추세였고, 또 저희가 앞으로 주가적으로도 상당히 전망이 좋다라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영상으로 추천을 해줬던 종목이고요. 10월 말일에 이제 이렇게 저점을 찍고 올라가는 상황에서 제가 여러분들께 타점을 드렸고, 이후에 이렇게 우상향 추세를 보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저희가 이 고점에서도 수익 내실 수 있게 매도 타점 만들어 드렸기 때문에 이 추천 종목 50% 이상의 급등으로서 저희가 수익 달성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한미 반도체의 경우는 이제 반도체 이 후공정에서의 장비를 이 생산하는 업체고 글로벌 1위 업체라고 여러분들 알고 계실 거예요. 자, 그래서 반도체가 상당히 업황이 좋았고요. 그래서 한미 반도체도 수혜를 받았고 이 주가적으로도 계속해서 우상향 추세 올라가는 모습 보였기 때문에 이 저희가 이 저점에서 눌림목이 발생했을 때 지속적으로 여러분들께 이 추천을 또 드렸던 종목입니다. 자, 한미 반도체 같은 경우는 제가 영상으로는 10월 31일쯤에 이렇게 추천을 드렸고, 그리고 그 이후에 반등이 바로 나왔기 때문에 저희가 30% 가까운 이 급등을 누릴 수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HPSP 같은 경우는 자, 반도체 전공정 땅에서 이 수소 어닐링 장비는 회사로 만드는 회사로 여러분들께서 알고 계실 거고, 반도체 업황이 이 전반적으로 좋아지면서 주가가 계속해서 올라가는 모습을 보였었어요. 자, 그래서 10월 달부터 다시 한번 재차 반등할 수 있는 가능성을 보고 여러분들께 추천드렸던 종목이고요. HPSP도 상당히 주가가 많이 올라갔지만 저희가 추천드렸던 시점에서만 봐도 충분히 40% 이상의 급등으로 저희가 수익을 낼 수 있었다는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는 저희가 뭐 장기적으로 좀 가야 되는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많이 드렸었는데, 자, 그 와중에도 두산에너빌리티가 어느 정도 저점을 잡고 이 시장 전체가 좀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줄 때 저희가 두산에너빌리티의 이 반등 가능성을 보고 추천을 드렸던 종목이고요. 두산에너빌리티는 2024년이 되면은 이제 원전 수주와 관련해서 상당히 많은 내용들이 나올 것 같아서 또 여러분들께 지속적으로 추천을 드렸던 종목입니다. 자, 저희가 추천을 드렸던 시점으로 봤었을 때 30% 급등 저희가 수익을 달성할 수가 있었고, 자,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이 타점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에코프로 BM 같은 경우는 2차 전지 이 대장주였는데 2023년도 같은 경우는 이렇게 고점을 찍고 난 다음부터 계속해서 하락 추세를 면치 못했었죠. 하지만 뭐 공매도 금지 관련된 얘기가 나오고, 그리고 에코프로 BM도 어느 정도 저점을 찍었고 저희가 보고 있는 매수 가능한 가격대로 내려왔기 때문에 저희가 좀 과감하게 이 저점에서 이 매수 타점을 잡았고 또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렸고, 상당히 짧은 기간입니다. 한 달 이내 기간에서 저희가 말씀드렸던 이 시점부터 한 70% 가까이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줬었고요. 역시나 에코프로 BM도 2차전지 시장이 발전함에 따라서 이제 계속적으로 저희가 관심 있게 봐야 되는 종목이고, 앞으로도 저희가 이렇게 수십 퍼센트 수익을 냈던 것처럼 이 재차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주식 투자를 하다 보면요, 쉽게 또 수익을 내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또 올바른 정보들을 통해서 이 매매하시는데 도움을 얻고자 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으실 거예요. 자, 그런 분들이 계시다면요, 저희 무료 정보방 이 수익 나는 정확한 정보도 여러분들께 드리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있고, 그리고 여러분들 수익 날 수 있는 수익 타점들까지도 모두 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여러분들 많이 참여들 하셔가지고 저희가 이 수익 냈던 추천 종목들처럼 앞으로도 저희가 추천해드린 종목을 통해서 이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를 잡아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